안녕하세요. 옵티머스 빌리어드의 넥슬입니다. 오늘 제가 어디에 가냐면요, 그 큐스코파크 본점 구리점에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여기에 왜 왔는지 네, 영상을 찍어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큐스코 본점에 오게 됐습니다. 바로 설명드려볼게요. 육억 이상 들여 만든 당구장 큐스코파크 구리 본점입니다. 여기는 지하 일 층에 당구 클럽이 있고요. 오후 네 시 정도 됐는데 웨이팅이 너무 많아서 안쪽을 정확하게 찍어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시면 오른쪽이 사격장, 그리고 이제 라면이랑 뭐 이런 치킨 같은 것들도 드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안에는 너무나 조용하기 때문에 살며시 들어가서 전체적인 환경을 한번 찍어드리고 오늘 제가 여기에 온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가브리엘 본점에 클라손 나사지가 설치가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와서 실험하고 있습니다. 나사지가 굉장히 보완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좋은 금액으로 드리려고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 사용을 한 구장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은 사실은 되게 조용한 곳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손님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조용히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확인할 내용은 나사지의 구름 확인을 하고 저희 본점에도 이 클라손 나사지를 사용을 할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현재 느낌은 공이 조금 더 굴른다라는 느낌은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초반이라서 제가 좀 더 쳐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나사지 색깔이 회색이라서 적응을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뭐 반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잘 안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전에도 제가 상단을 주고 조금 짧게 공략을 했는데 더 부드럽게 길게 나오는 모습을 봤습니다. 동호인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테이블 상태라고 보여지긴 합니다. 제가 여기서 후원을 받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냉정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게임 진행된 시간은 삼십칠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전에 같았으면 저기서 멈췄을 것 같은데 두세 바퀴는 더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제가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거의 한 사십 분 되고 있는데 짧아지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클라손의 신형 나사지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금 오십 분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요. 테이블 구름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리버스를 구사를 해도 예, 아주 편안하게 굴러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제가 거의 한 반 포인트 정도를 잘못 쳤는데도 공이 계속해서 내려가더라고요. 지금 한 1시간 정도 일단 쳤고요. 공의 구름이 끝까지 말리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우선 제가 조금 더 살펴보고 저희 오산 본점은 어떤 나사지를 사용을 할지 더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넥쓰리였습니다.
Reprocessed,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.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-year-old dry woods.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. More than perfect, Savistus.